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차량 SM5 모델이고요. 할로겐 차량이에요. 플래티넘 모델인데, 자, 지금 운전석은 아무것도 빛이 없고요. 조수석도 라이트의 기능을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빛이 없죠. 야간 운행이 아예 불가능한 상태고 검사도 당연히 불합격을 받았어요. 운전석은 켜져 있는지도 모르겠고, 자, 반사판 상태가 심각한 것 같은데 일단은 반사판 교체해야 되고 탈거해서 한번 작업해 볼게요. 자, 일단은 운전석을 반사판을 교체를 했고 조수석은 아직 그대로 뒀습니다. 아까 운전석에 전혀 빛이 없었는데 이제 굉장히 강하게 빛이 나오고 있죠. 조수석은 여전히 별로 없고요. 조사각이랑 기본 배광 세팅까지 끝내고 나서 조립만 하면 이제 운전석은 완료가 됐고요. 조수석도 똑같이 세팅하면 됩니다. 자, 뭐 반사판이 처참합니다. 뭐 전혀 반사가 안 되는 상태고, 자, 수입 반사판으로 교체하고 나면 아주 깨끗하게 정확하게 잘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기존의 반사판을 수입 반사판으로 교체하게 되죠. 일단 운전석은 작업 다 했고요. 이제 조수석 작업을 해볼게요. 자, 조수석까지 반사판 교체 다 끝났고요. 이제 좌우 모두 깨끗하게 완벽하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안전하게 야간 운전 하실 수 있고 검사도 문제없이 통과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보시면 광도도 좌우 편차 없이 굉장히 잘 나오죠. 조사각 세팅 전부 다 끝나서 안전하게 야간 운전 하시면 됩니다. 자, SM5 할로겐 차량들은 반사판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요. 오시면은 저희가 다 이 문제점도 해결해서 작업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제 있으면 언제든지 방문해 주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